안녕하세요. 어플TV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어플은 넷플릭스입니다. 영화 TV 프로그램들을 시청할 수 있는 동영상 서비스인데요. 국내에는 푸와 왓챠, 옥수수 등이 있는 것처럼 외국산으로는 넷플릭스가 가장 유명합니다. 근데 이제 넷플릭스는 처음에는 국내 컨텐츠가 많이 없어서 좀 외면을 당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한국 영화, 한국 드라마가 상당히 많이 탑재돼 있어서 현재 좀 인기가 있는 편입니다. 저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나름 괜찮다 싶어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글 플레이에서 넷플릭스를 치고요. 1억 다운로드, 그만큼 많이 이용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열기를 누르면, 자, 화면의 구성을 잠깐 보면요. 넷플릭스에서 현재 추천하는 인기 컨텐츠, 그리고 제가 현재 시청 중인 컨텐츠. 저는 좀 동시에 드라마나 영화를 한꺼번에 보는 편이라서 좀 끝까지 안 보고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뜨는 컨텐츠, 많이 유명한 현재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컨텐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봤던 블랙호크 다운과 이제 비슷한 컨텐츠, 제가 전쟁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전쟁 영화를 이제 추천해 주는 거죠. 그리고 상을 받았던 한국 영화들, 이런 구성이 나오고요. 이 구성은 어플을 실행할 때마다 화면 구성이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계속 제 취향을 분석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기본적으로 PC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아니면 엑스박스도 가능하고, 또 모바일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이제 디바이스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자기에 맞는 환경에서 이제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고요. 검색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미국 영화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검색하게 되면요. 자동이 아니라 동차를 검색하게 되면 자동차에 맞는 그 검색 키워드에 맞는 또 영화를 추천해줘요. 물론 100% 일치하는 것은 아닌데 자동차가 크게 이제 많이 등장하거나 자동차가 주제로 되는 것들을 좀 보여주는 그런 또 태그입니다. 저는 비행기가 나오는 영화가 좋으니까 또 비행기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좀 연관성은 좀 많이 없어 보이네요. 비행기에 캐리비안 해적이라니. 자, 아무튼 그렇고요. 공개 예정작은 이제 넷플릭스 탑재될 이제 예정작입니다. 나중에 찜해놨다가 또 한꺼번에 볼 수 있고요. 또 저장된 콘텐츠는 인터넷 환경이 원활하지 않는 뭐 예를 들어서 비행기 아니라든가 아니면은 뭐 지하에 있다든가 이럴 때 인터넷 연계하지 않고 여기에 영화나 드라마를 다운받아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기본적으로 넷플릭스는 유료 서비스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좀 결제가 많이 망설여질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결제 등급이 다 있거든요. 베이직, 뭐 스탠다드, 프리미엄. 근데 이제 좋은 점은 스탠다드 이상부터 동시 접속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4명이 동시 접속이 가능한데요. 뭐 한 달 기준으로 한 3,600원 정도면 뭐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일단 한 달 무료 한번 이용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결제까지 한번 해보세요. 전 상당히 만족하고 있는 이 동영상 어플이니까 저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넷플릭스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유용한 어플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